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행을 떠나고 싶어하는 분들을 위한 퀴즈쇼 떠나십쇼의 사회자 김일권입니다. 오늘은 하나티비 쇼핑에서 준비한 홍콩 마카오 패키지 여행을 떠나고 싶어 퀴즈쇼에 참가한 분을 이 자리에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홍콩 마카오 가고 싶은 남자 정보현입니다.
보현 씨 바로 첫 번째 문제 드리겠습니다. 자, 이번 하나티비 쇼핑에서 준비한 홍콩 마카오 패키지 여행은요, 홍콩 하면 떠오르는 소호거리, 빅토리아 피크, 리펄스 베이, 웡타이 신사원, 그리고 마카오의 성바울 성당, 세나두 광장, 카지노 관광 등등 수많은 볼거리와 사성급 호텔에서 숙박하는 이 패키지의 최저가는 얼마부터일까요? 일 번 삼십구만 구천 원, 이 번 사십구만 구천 원, 삼 번 오십구만 구천 원. 정답은요?
정답 삼 번 오십구만 구천 원.
일 번 삼십구만 구천 원입니다.
아, 알겠다 알겠다. 이거 식사 포함 하나도 안 된 가격 맞죠?
아닙니다. 홍콩 마카오 삼 대 특식, 광동식 정식, 딤섬 요리, 맥키니식 특식이 제공되고요. 간식으로 에그타르트까지 제공된다고 합니다. 자, 바로 두 번째 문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티비 쇼핑만의 특전이 있다고 하는데요. 스타페리, 야시장 투어, 피크트램까지 총 삼십 달러 상당의 특전을 제공받는 분들은 어떤 분들일까요? 일 번 흥이 넘치는 여섯 명, 이 번 달마다 선착순 여섯 명, 삼 번 날짜별 선착순 여섯 명. 정답은요?
정답 일 번 흥이 넘치는 여섯 명. 흥은 제가 자신 있어요.
과연 정답은요? 삼 번 날짜별 선착순 여섯 명입니다.
아, 아 바보.
아, 아쉽습니다. 이게 날짜별로니까 예약을 빨리 서두르시면요, 이 특전을 마음껏 누릴 수 있습니다. 거기다가 런닝맨 체험관 무료 입장권까지 제공된다고 합니다. 자, 그렇다면 마지막 문제 드리겠습니다. 마지막 문제는요, 오엑스 퀴즈로 진행됩니다. 자, 이번 홍콩 마카오 패키지는요, 일정별로 대한항공, 아시아나항공부터 제주항공, 캐세이퍼시픽, 진에어 등등 다양한 항공 스케줄로 선택폭을 넓히고 최소 출발 일 인 백 퍼센트를 보장해 준다. 맞으면 O, 틀리면 X. 정답은요?
정답 오!
O! 맞습니다! 드디어 맞춰주셨어요, 보현씨.
아, 아, 말도 안 되는 구상이었어. 이 가격이 진짜 가능해요?
가능합니다. 오직 하나티비 쇼핑에서만 가능합니다. 여러분도 저희와 함께 홍콩, 마카오로 떠나십시오!
쇼!